날씨에 여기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축하해 주시고 사실은 제가 목사 소리 이제 다시는 안 들으려고 저기 지방으로 도망갔었어요. 그래가지고 아주 다 끊고 전화도 받지도 않고 하지도 않고 사실은 우리 남편에게서 교회에서 그냥 도망갔어요. 그랬는데 한 2년 지나니까 거기서 이제 <laughs> 돈 벌어서 이제 전도자의 삶을 살려고 그랬어요. 그랬는데 우리 남편이 병 들어가지고 찾아왔는데 어쩔 수 없이 받아줘야지 어떻게 해요. 병 들어가지고 막 말도 못하는 모습으로 왔는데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다시 올라오게 됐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 남편이 이제 <laughs> 우리 아버지가 이제 데려가셨어요. 한 4개월 됐는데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 그 뭐라 그럴까 목회를 하고는 싶어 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육신적인 어떤 욕망이라든가 이런 것을 다스리지를 못해서 결국은 이제 우리 아버지가 이제 예 그만 쉬고 이제 나한테 돌아오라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그렇게 가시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분이 가고 나니까 이제 우리 남편이 저기 있으니까 아버지 그러면 우리 남편이 그 예수님 옆에 있는 게 보이니까 막 너무 부럽고 나도 빨리 가고는 싶은데 예, 아버지 앞에 가기에는 내가 너무 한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이제는 그가 바라고 원했던 그런 소망까지도 내가 품고 다시 새로운 삶을 살리라. 이게 나는 늙고 이제는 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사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열흘 전까지만 해도 제가 너무 힘들어서 아유 내가 힘들게 이렇게 꾸며놓기는 했지만은 임자 있으면 누구한테 넘겨줘야지. <laughs>
주여, 그렇지.
아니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. 왜 그런가 하면은 이제 한 수술한 지가 한 3개월 조금 넘었어요. 이제 한 4개월쯤 됐는데 막 그 수술하고 나니까 몸이 그냥 너무 회복이 안 되니까 막 너무 힘든 거예요. 감당이 안 되니까 첫째로는 기도를 해야 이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가는데 기도도 못하지. 그래서 포기하려고 생각했는데 주님 앞에 그래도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새로운 힘을 주시고 새로운 소망을 주시고 새로운 비전을 주시고 그래서 이제는 다른 거 쳐다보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새 힘을 얻어서 정말 만나 교회는 하늘의 만나 하나님의 그 양식을 내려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먹이며 살리며 이런 역할을 하고 권능기도원이라는 그 이름도 나는 너무 부끄럽고 내가 무슨 권능기도원이냐 그냥 차라리 영성치유센터 뭐 이런 거를 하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그와 같은 일을 이 교회를 통해서 하신다고 하셔서 그래서 한 달 정도 뭉개다가 이제 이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하시면 하시는 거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고 주님 바라보고 따라가기로 했어요. 여러분들이 많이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세요. 그리고 우리 그 노회장 목사님이 여러모로 이렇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봐주시고 여기 계신 목사님들이 너무 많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또 이제 여기 가운데 계신 여기 박종구 목사님하고 이제 사모님 오셨는데 청주에서 오셨어요. 근데 사실은 그 한참 전에 이 목사님 그 신학교 가기 전에 그 먼저 전 사실 공부를 엄청 많이 했어요. <laughs> 목사님이 신학교에서 또 거기서도 이제 공부를 하고 또 그 전에 또 다른 데서 또 공부하고 제자훈련했고 어떻게 평생 동안 공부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평생 동안 제자훈련 전도하고 제자훈련 삼고 영성 훈련시키고 이제 이런 일만 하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랬는데도 하나님이 그래도 이제 제가 두려워한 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며칠 전에도 한 달란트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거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저보고 이제 권능기도원이라는 이름을 이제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말씀을 들을 때 그분이 얘기하시길 그러더라고요. 저한테 책망하시는 것이 뭔가 하면은 왜 하나님이 주실 건 다 주셨는데 받을 건 다 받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가서 하나님 앞에 가서 무슨 말을 할 거냐, 부끄럽게 어떻게 갈 거냐고 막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나는 그래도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. 너무 부끄러워서 뭐 정말로 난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돌이켜보니까 너무 하나님이 오랫동안 훈련을 시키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그 학장님이 두 분이 여기도 계시고 여기도 <laughs> 계시고 이제 이렇게 오셨는데 어떻든 계속해서 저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이제 참 귀한 분이 또 오셨어요. 예, 제가 7남매인데 우리 식구들이 저 혼자만 예수 믿고 <laughs> 두 분들은 이제 우리 다른 형제들은 성당이 아니면은 절에를 나가시는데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도 내가 포기하면은 우리 가족들을 안 구원시켜 줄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이제 볼모 잡혔다고 생각을 하고 더 기도를 해야지 되겠다, 사명을 감당해야 되겠다고 생각했고 우리 언니하고 또 우리 동생하고 이렇게 왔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래요. 이제 끝나면은요, 이따가 삼계탕이 준비됐어요. <laughs> 삼계탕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다가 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